안녕하세요, 약쿠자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시국이 많이 어지럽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어, 자신의 할 일을 꾸준히 하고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꾸준히 해야겠죠. 어, 그렇게 해서 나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어, 열심히 자기 할 일을 해보도록 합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 이런 정리본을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공부했던 내용은 음, 제가 이전에 앞서 했던 어, 정리한 영상이 있죠. 근위세뇨관에서 작용하는 이뇨제였어요. 어, 그 기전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그 이뇨제 말고 다른 이뇨제를 서로 비교하면서 정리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겁니다. 어, 그러면은 이번에 비교할 이뇨제 파트는 어, loop diuretics, 그리고 thiazide, 그리고 칼륨 sparing diuretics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로 비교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비교입니다. 작용 부위의 차이점입니다. <laughs> Loop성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어, 굵은 상행고리에서 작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thiazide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원위세뇨관에서 작용을 하고, 그리고 칼륨 sparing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집합 세관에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각각의 작용 부위가 다 다르죠. 자, 그러면은 각 이뇨제의 작용 메커니즘을 한 번 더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로 비교할 메커니즘 같은 경우에는 어, loop diuretics 같은 경우에는 엔케이씨씨라는 것을 억제해서 나, 소듐, 칼륨, chloride 교환을 막게 됩니다. 음, 이로 인해서 어, 뇨 삼투압이 증가가 되게 되는데, 뇨 삼투압이 증가가 되게 되면은 삼투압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 몸은 어, 뇨량이 증가가 되게 됩니다. 뇨량이 증가가 되게 되면은 혈액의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thiazide 같은 경우에는 어, 엔씨씨를 막아서 음, sodium chloride 교환을 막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마찬가지로 뇨 삼투압이 증가가 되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뇨량이 증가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혈압이 떨어지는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칼륨 보존성 이뇨제는 어, mineralocorticoid 호르몬 수용체에 길항작용을 해서 작용을 합니다. 어, 이로 인해서 나트륨과 물은 배출이 되지만 어, 칼륨은 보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를 간단하게 표로 나타낸다면은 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Loop성 이뇨제와 thiazide 이뇨제 그리고 칼륨 보존성 이뇨제를 비교를 한다면은 처음에는 칼륨의 차이가 정말 크게 나타나죠. 음, loop성과 thiazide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칼륨을 방출함으로써 어, 칼륨을 혈액 내 칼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하지만 어, 칼륨 보존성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이름처럼 칼륨을 보존해서 오히려 칼륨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은 어, 부종, 부정맥이 되게 됩니다. 어, 칼륨 보존성 이뇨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부정맥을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Loop성 이뇨제와 thiazide를 서로 비교를 한다면은 어, 칼슘의 이온의 차이가 있습니다. Loop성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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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이뇨제로서 어, 섭취를 하게 되면은 거의 뭐 혈액이 그냥 소변으로 나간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뇨 효과가 정말로 뛰어납니다. 반면에 thiazide 같은 경우에는 loop성 이뇨제만큼은 아니지만 칼슘의, 칼슘을 좀 재흡수를 하기 때문에 둘을 비교해서 알아둔 편이 좋습니다. Loop성 이뇨제와 thiazide 이뇨제는 둘 다 혈액 내 당과 지질, 요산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 통풍, 당뇨병 환자한테는 신중하게 투여하는 편이 좋습니다. 반면에 칼륨 보존 이뇨, 칼륨 보존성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이 없지만 어, spironolactone, 그 칼륨 보존성 이뇨제 종류 중 하나인 spironolactone 같은 경우에는 남성의 여성형 유방을 유발할 수 있으며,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무월경, 생리불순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loop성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어, furosemide, torasemide가 있고, 어, thiazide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hydrochlorothiazide가 있고, 그리고 칼륨 보존 이뇨제 같은 경우에는 어, spironolactone, 알닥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뇨제 각각의 특징이 정말로 뚜렷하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에 맞는 이뇨제를 쓰거나 여러 이뇨제를 복합해서 각각의 단점을 보완해서 사용을 합니다.